노바가 포함되지 않고 도사가 포함되지 않는 것입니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불만족스러운 마음상태로 마음상태가 되는 것을 바로 도사로서 수행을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법답지 않은 수행이 됩니다. 그리고 보사 즉 진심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 불만족스러운 마음이 함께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힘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가지 모하로서 수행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하 즉 어리석음으로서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 보고들은 정보 수행에 대한 다른 상식이 없는 사람들이 그냥 무조건 자기 마음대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수행해야 하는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이 바른 수행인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생각대로 그냥 자기 마음대로 무조건 수행하는 것 이것은 바로 모하로서 어리석음으로서 수행하는 것입니다 예 자만들 아도망고 바른 다른 부고들은 바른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무조건 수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너무 지나치게 힘을 쓰게 되든지 아니면 아예 힘을 빼버리게 됩니다 전혀 힘을 전혀 노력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한계를 모르게 됩니다 수행에 있어서 어, 어느 정도 힘을 쓰고 어느 정도 힘을 빼야 하는가 이 한계 정도를 모르고 그냥 무조건 수행을 하, 에, 무조건 애를 쓰든지 아니면 너무 느슨해지든지 게을러지든지 이렇게 수행하는 것을 바로 모화적 어리스모그롬으로서 수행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와 전혀 유리야저 노력하는 노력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게 된다면 졸게 됩니다. 너무 지나치게 힘을 써도 긴장되게 됩니다. 그, 어느 정도의 힘을 써야 될지를 모르게 되면은, 어느 정도의 힘을 사용해야 될지를 모르게 되면은, 이렇게 지나치게 너무 그 힘을 쓰든지 아니면 너무 너선해지버리든지 하게 됩니다. 이 한계를 모르게 됩니다. 이것은 어떤 자신의 경험이 말을 해줄 것입니다. 이것은, 어, 많은 연습을 하는 사람들이, 오래 열심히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빨리, 그러니까 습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느 정도의 힘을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노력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힘을 쓰고 어느 정도의 힘이 필요한가 하는 것은 그 수행을 해 나가면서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 습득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른 정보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수행에 관한 이런 정보들을 털어두어야지만이 그 수행하는 것이 편안해지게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모화 즉어리수범으로서 자기 마음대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세고아바 <목소리> 세. 자신의 마음을 자주자주 자주 점검하는 그 습관을 들이십시오 어떤 마음 상태로 수행을 하는가 뭔가 어떤 원하는 바를 얻고자 수행을 하는가 이러한 것들을 점검하십시오 못마땅한 마음으로 불만족스러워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운 마음으로 수행을 하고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스스로, 자기 스스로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란 말입니다. 원하는 것은 선법입니다. 뭐냐고, 그렇지만, 하고 있는 것이 불선법이라면 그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힘들어집니다. 바르지 않습니다. 옳지 않습니다. 그 원하는 것, 얻고자 하는 것은 선법이고, 하고 있는 것은 불서법이 된다면 그것은 서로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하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수행하는 마음이

그리고 생각할 줄 알아야지만이 할줄 알게 됩니다. 보고들은 정보가 바르고, 그리고 바르게 생각한다면 하는 건 역시 바르게 될 것입니다. 어, 만만한가, 그렇기 때문에 바르게 수행할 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야, 중요합니다. 부부, 수행은 결코, 어, 승급하게 서두르지 마십시오. 단지, 바르게 하는 것만이 필요합니다. 바르게 수행할 줄 알았을 때, 바른 결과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수행, 내지는 법하면, 두려움부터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게 됩니다. 야 어떤 사람들은 수행이라고 하면 겁부터 먹습니다. 법당, 선방 하면 그 가까이에 가는 것조차 겁을 내는 사람들도 있게 됩니다. 야득참 지. 수행을 한다는 것이 몸도 편안해지고, 마음도 평온해지는 것이라고 알게 된다면, 자기 스스로 수행을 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수행한다 하면은, 뭐, 긴장되고, 기본하고 힘든 이런 기억만을 떠올리게 되기 때문에 그 두려움부터 일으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도 마음도 피곤해지도록 수행하지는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참을 수 없다면 도저히 견딜 수 없다면 움직이십시오. 자세를 바꾸어 주십시오 괜찮습니다 움직이지 말아야 절대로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고 말, 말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움직이는 것이 옳다면 움직이고 움직이는 것, 안 움직이는 것이 옳다면 움직이지 마십시오 스스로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자기 스스로 자신의 지혜로 생각을 해가면서 수행을 해야 합니다. 로바, 도사, 모하네, 중요한 사실은 로바 도사 모하로서 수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 요, 요. 대상 쪽에 대해서 몇가지로 말씀을 드리자면, 대상에 있어서는 절대로 좋고 나쁜, 좋은 대상, 나쁜 대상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대상이든지 알아차려지는 것일 뿐입니다. 알아차려야 할 것일 뿐입니다. 만약에 그 들숨날숨이 좋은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것만 그 들숨날숨에만 집중하자 하게 될 것입니다. 집착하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대상도 더 좋은 대상은 없습니다. 알아차려야 할 것은 알아차려야 할 것일 뿐입니다. 그 어떤 대상이든지 대상을 통해서 사띠 사마디 지혜가 있도록 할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띠 사마디 지혜가 일어날 기회를 허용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질이 더 좋아지도록, 수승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대상을 취하든지 똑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자신이 소리라는 대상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그 대상, 소리라는 대상에서부터 시작하십시오. 들숨, 날숨을 알아차릴 수 없다면, 억지로 찾지 마십시오. 내려놓으십시오, 그 대상은. 그 외에 알수 있는 다른 대상을 알아차리십시오. 분명하게 느껴지는 대상을 알아차리십시오. 들숨 날 수만이 대상은 아닙니다. 보고 들은 정보가 들숨날숨을 관찰하는 것이 법이라고 들어둔 사람들은 들숨날숨에만 집착하고 있습니다. 들숨날숨만을 들숨 관찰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신이 앉아있을 때, 지금 현재 앉아있는 줄 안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냥 바닥에, 엉덩이가 바닥에 닿아 있는 느낌 뭘? 그것도 알수 있고, 두 손이 닿아 있는 느낌 역시 알수 있습니다 소리가 분명하다면, 소리에서 시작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수행을 하면서 그 힘들어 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소리, 그리고 생각, 그리고 통증입니다. 소리는 소리일 뿐입니다. 소리 역시 자연적인 현상일 뿐입니다. 그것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바른 견해가 됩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모든 대상은 바로 모든 것이 다 법의 자연적인 이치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렇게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그것을 항상 기억해 두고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